제목, 친구 사귀는 방법. 1. 친구 사귀기 전에 먼저 자존감부터 키운다. 2. 매력적인 사람이 된다. 3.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된다. 4. 자연스럽게 다가간다. 5. 대화할 때 적당히 호응하고 리액션을 해준다. 뭐 친구를 사귀고 싶은 맘도 알지만 내 생각엔 굳이 친구를 만들려고 너무 애쓰거나 과하게 노력까지 하진 않았으면 좋겠음. 어차피 오랜 시간 보다 보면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어 있음. 물론 마음이 잘 맞아야겠지만 처음엔 어색해도 지나면 다 친해짐. 진짜로. 예전에 올린 영상에 댓글 달리는 걸 종종 보다 보면 친구가 없어서 슬픈 혹은 외로운 친구들이 간간히 보이던데 무슨 비즈니스 관계도 아닌데 개인적으로 연락할 일이 생기다 보면 금방 친해질 거야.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말거라. 아참, 그리고 어디서 본 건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땐 그냥 만나자마자 고백 한번 해봐. 고백하면 친구로 지내자고 함. 근데 사이 개어색해지니까 그건 감수하고. 무튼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그럼 안녕.